아, 역겨워 죽겠네. 이게 뭔 지랄인지. 이 도자기 년처럼 지랄 맞은 것도 없다고.
알았어. 조심할게.
조심한다는 게 무슨 뜻인진 아냐? 명심해. 조금만 수상해도 튀는 거야.
花子様がお待ちだ。
통째로 빌렸다고? 미친.
좋아. 왔구나.
그럼 바로 시작하자.
자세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말해둘 게 있어. 내가 왜 마음을 바꿔서 도와주기로 한 건지는 알려줘야지.
확신이 없었겠지. 날 믿어도 될지, 요리노부가 죽인 게 맞는지. 지금은 어때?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알았다고?
임원들도 다 알아. 어떻게 된 건지 조금이라도 살펴봤다면 독살 얘기를 믿을 리가 없지. 세세한 부분이 맞지 않고 일관성이 없었거든.
알았는데도 가만히 있었다고? 대체 왜? 어제 갑자기 양심이 생기기라도 한 거야?
아버지도 물론 흠이 있었어. 나도 알아. 환상 같은 건 없다고. 처리해야 할 대상이 있으면 아버지는 망설임 없이 지시를 내렸지. 오빠는 견디지 못했지만 아버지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해준다고 항상 믿었어. 아라사카 사부로에게 중요한 건 하나뿐이었지. 그게 뭐였을 것 같아?
권력.
가문. 우리 가문. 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 가문의 존속과 영속, 안정을 도모하고 반기를 들지 않는.
요리노부가 받은 역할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오빠는 아버지에게 반기를 들었어. 하지만 오빠도 아라사카 가문의 일원이지. 아마 넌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래도 오빠한테 맞서는 건 나한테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정도만 알아둬.
그래, 오빠니까 당연히 힘들겠지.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그 정도는 이해해. 근데 마음은 왜 바꾼 건데?
추모식 당시에 귀뜸을 받았어. 보안 절차 위반이 있었다고 말이야. 그때 처음으로 의심이 들었지. 그리고 널 만났을 때 확신이 들었지. 오빠가 보낸 부대는 구출이 아니라 사살 임무를 받았거든.
요리노부가 널 희생양으로 삼으려 한 거야.
아버지가 옳았던 거야. 오빠한테 우린 아무것도 아니었어. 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 그리고 이제 아라사카 가문이 그 심장의 소리를 들을 때가 됐고 정의를 실현해야지. 우리 약속은 어떻게 됐지? 소울킬러는 가져왔어?
방아쇠 당길 준비해. 아무 말 하지 말고.
병신도 아니고 그딴 말에 속을 것 같아? 살아나갈 계획 정도는 세워뒀다고.
널 죽일 생각이 있었으면 여기보다는 훨씬 조용한 곳에서 만나자고 했겠지. 널 구할 방법을 알고 있어서 여기 온 거니까. 미코시에 들여보내줄게.
뭐? 미코시는 현실에 없는 공간이잖아.
액세스 포인트는 있지. 그것도 아주 가까이.
어딘데?
여기 나이트시티, 아라사카 타워 밑에.
여길 떠야 돼. 당장.
나가자고?
그걸 이제 아셨어요?
끼어들지 좀 마. 얘기 좀 듣게.
진짜 악몽이 따로 없네.
앉아. 시간이 별로 없어.
음, 날 돕는 대가로 바라는 건
내 오빠는
어디서 냄새 안 나? 구린내가 진동하는데 밟지 않게 조심해.
자기가 저지른 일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돼.
듣자 하니 골치 아픈 가족 문제 같은데 왜 나를 끌어들이는 거지?
넌 이미 스스로 발을 들였잖아.
흠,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오빠는
花子様、そろそろご自宅にお戻りいただいて。
스그니 스무와. 오빠가 조만간 이사회를 소집할 거야. 그럼 당연히 각 파벌의 대표도 전부 참석하겠지. 바로 그때가 아버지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알릴 완벽한 기회야. 이사회에 널 데려갈 생각이야. 거기서 오빠가 한 짓을 증언하면 돼.
증언이라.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오빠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 그럼 구성체를 제거하는 걸 도와줄게.
성공한다고 치자. 그리고 아라사카의 왕좌를 차지하게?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당연하잖아. 타케무라 말로는 당신이 요리노부 대신 나이트시티를 맡을 예정이었다던데.
사람은 분수를 알아야 돼, 브이. 내 오빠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난 내 분수를 알아. 그걸 바꿀 마음은 없어.
허락을 못 받아서 그런 건 아니고 여자잖아.
내 운명은 내가 정해. 너도 그렇고. 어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날 이용하겠다는 거잖아.
아니, 너한테 기회를 주는 것뿐이야.
많이 들어본 소린데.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잖아? 마지막 기회일 텐데.
시발, 얼른 여기서 나가자고.
브이, 너 괜찮은 거야?
왜?
피나는데?
씨발.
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네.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결정해.
아, 생각 좀 해볼게.
너 바람 좀 쐬야겠다. 당장. 내가 뭘 했냐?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갇혀있는 게 얼마나 족같은지 알려주는 거지. 난 부탁도 했고 경고도 했어. 근데도 넌 죽어라 고집만 부리고 있잖아. 그 도자기 같은 년은 그저 널 이용해 먹을 생각뿐이라고.
지랄 마. 아직 같이 하겠다고 안 했어.
아직 그 거머리 새끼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그년이 널 직접 만났지. 그리고 계획을 밝혔어. 너한테 송곳니를 깊숙이 박은 거다. 무슨 수를 써도 못 빠져나가게.
다른 수라도 있어? 어디 드러나 보자. 없지. 그럼 닥치고 짜져 있어.
야, 열내지 말고.
난 괜찮아.
얘 또 기절한 거야?
뭐지? 혹시...
아니, 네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야. 아직은.
조심하라고. 아직 움직이지 마.
비...
아프겠지, 알아. 여기 왔을 때 의식이 없어서 베타 할로페리돌을 투여했어. 그래도 빛 과민성은 좋은 징조야. 시신경은 문제없다는 뜻이니까.
내가 어떻게 온 거지?
기어들어왔지. 미스티가 파랗게 질릴 정도로 꼴이 말이 아니었어. 그러더니 네가 수술대에 있던 환자를 밀어버리고 당장 너부터 치료하라고 난리를 쳤어.
그건 네 수호천사가 한 거라고 해.
아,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알아. 그래서 좀 걱정인데.
아, 얼마나 심각한 건데. 그렇게 나빠?
됐다. 이러면 좀 나아질 거야. 앉아봐. 조심하고.
해볼게. 이제 감각이 좀 돌아온 것 같은데. 아,
천천히.
역사의 길이 남을 한 걸음을 디뎌볼까?
음.
어때? 앉는 데는 문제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안 좋은 얘기가 있나 보네.
이딴 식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글쎄다.
상태를 보니 얼마 안 남았어. 다음에 발작이 오면 여기 오지도 못할걸. 어디 뒷골목에서 죽어버리겠지. 이번 기회를 놓치면 이제 네 손으로 해결할 수도 없어. 알겠어?
그래, 알아. 뭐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
또 시작이네. 일일이 다 말해줘야 돼? 네가 선택해야지. 나나 네 머릿속에 있는 그놈이 하는 게 아니라고. 자, 저기 뭐가 있는지 보여?
보여.
저기 테이블에 준비해둔 것이 있어. 네가 알아서 선택해.
하, 어떻게든 저기까지만 걸어갈 수 있다면 나머진 너한테 달린 거야.
네가 직접 끝내라? 말을 좀 가려서 해야지.
그만 좀 떠들어대, 조니. 결정은 내가 아니. 생각 좀 해봐야겠어. 대가리 좀 굴려보시겠다.
대가리 좀 굴려보시겠다? 좋아. 근데 여기선 안 돼.
좋아, 근데 여기선 안 돼.
맙소사, 이젠 혼잣말까지 하잖아.
아, 혼잣말? 내가?
가서 빨리 해결하고 와.
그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쪽을 택하든 네 마음인데 일단 여기서 좀 나가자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빅터.
더 못 챙겨준 게 아쉽지. 가봐. 문 닫을 시간이야. 약 잘 챙겨 먹고 해야 할 일을 해, 브이.
고마워, 빅터. 그럴게. 너도 몸 조심하고.
조심히 가.
브이, 얘기 들었어. 넌 어떻게 생각해?
괜히 신경 쓰게 했네. 미안해.
아니야. 나도 상황은 알고 있으니까. 쉽지 않은 결정이겠지. 너희 둘 다 말이야. 여기서 정하기 힘들면 내가 더 좋은 곳을 알고 있어.
좋아, 안내해줘. 특별한 곳인가 보지?
제키도 데려갔었거든. 여기서 가까워.
제키? 제키가 무슨 상관이야?
보면 알아. 가자.
꼭대기층. 너처럼 맨날 죽상이었지.
제키?
이젠 끝이야, 자기. 난 끝났어.
내가 알던 제키랑은 좀 다르네.
꽤 오래전이었으니까. 발렌티노에 들어간 걸 엄마한테 들켰을 때였거든. 정말이지. 웰즈 부인이랑 양아치 갱단 사이에 끼어서 산다니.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야.
맞아.
제키의 삶은 험난했어. 하지만 용기를 내서 자신을 걸고 도박을 했지. 내가 여기 데려온 뒤에.
아, 바로 이거지. 이 공기.
저거 보여? 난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마다 여기 와서 생각을 정리해.
저 여자 얘기 들었지? 너도 앉아서 생각 좀 정리해보라고.
혼자서 생각을 정리하라고? 요즘엔 그게 좀 어려워서. 그럼 제키는 무슨 결심을 한 거야?
뭐 알잖아. 나이트시티의 전설이 될 거야. 그럼 난 이만 가봐야겠다. 천천히 해.
나도 존나 놀랬거든, 알아? 네가 돼지는 줄 알았다고.
안 뒤졌거든.
아직은. 작별 인사라도 하려면 지금 연락하는 게 좋을걸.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라. 뭐 그런 거야?
아니, 어느 쪽을 택하든 위험하긴 마찬가지야. 혹시 일이 잘 안 풀리면 그냥 하라면 해. 얘기할 사람 있으면 지금 해도. 약은 나중에 먹고.
아니, 그런 건 싫어. 작별이라니.
싫음 말고. 멀리도 돌아왔네. 안 그래? 생각해봐. 전부 그 쓰레기장에서 시작됐잖아.
그래, 네가 날 죽이려 했지.
내 말이. 근데 지금 우린 참 달라졌지. 같이 나이트시티 야경에 녹아들었잖아. 이 모든 게 어떻게 끝나는지 못 보는 게 아쉽네.
유일한 방법이었는데 네가 걷어찼잖아.
뭐가 됐든 그딴 괴물 새끼들이랑 손잡는 것보단 낫지.
아라사카에 걸어보는 것도 괜찮겠지.
뭔 개소리야. 시발, 왜 그렇게 고집부리는데?
네 성격이 옮았나 보지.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사실 다른 방법도 있어.
뭔데?
그냥 관두는 거지. 이 약도 그렇고 전부 다 말이야.
뭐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면 우리 둘 다 끝이야.
그래, 멍청한 생각이었어. 못 들은 거로 해. 아라사카에 걸어보는 것도 괜찮겠지.
뭔 개소리야. 시발, 왜 그렇게 고집부리는데?
네 성격이 옮았나 보지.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그냥 알아. 나도 그런 생각이었어.
너 지금 뭔 소리야? 우리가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뺑이 쳤는지 몰라?
잘 알아.
근데 다 관두겠다고? 왜?
깔끔하고 피도 덜 흘리니까. 다른 길을 택하면 누군가 죽어.
사람은 원래 죽어. 세상이 그래.
내가 그럴 가치가 있을까? 넌 어떻고? 게다가 이러면 둘 다 의식을 유지할 수 있어.
유지? 죽을 때?
그래. 숨이 끊어질 때 말이야.
음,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재밌네. 아직도 너한테 놀랄 구석이 남아있다니.
너한테 배운 걸 수도 있지.
브이, 정말 이게 네 답이야?
너만 반대 안 한다면.
나라면 다른 길을 택했겠지만 나쁘지 않아.
그게 다야? 반대 안 하네.
하, 어쩌면 나도 너한테 배운 게 있나 보지. 지금 할 거야?
저기 봐. 진짜 아름답네.
함께해서 즐거웠다, 브이.
그래. 나도 즐거웠어, 조니.
야, 이딴 게 뭔 소용이야. 아니, 아니, 걔가.
해봐. 아마 도움이 될 거야.
그래, 브이, 저승에 가보니까 어때? 사람들 말처럼 굉장하더냐? 왜냐면 여기 이승은 여전히 개 같거든. 아니, 더 나빠진 것 같기도 하다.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 이렇게 되지 않도록.
긍정적으로, 빅터.
모두 네가 그리울 거야.
안녕, 브이. 며칠 전에 네 생각을 하다가 그냥 전화나 해볼까 싶더라고. 의미 없는 짓인 건 알지만 옛날에는 무덤에 대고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고 그랬잖아. 그치? 네 생각이 나더라. 아주 많이 났어. 네가 한 일 모두 생각이 나더라. 그리고 이해가 될 것도 같아. 응. 왜 네가 여기를 영영 떠나기로 했는지. 그래도 왜 아, 내 생각은 조금이라도 하긴 했니? 그러니까 난 어떻게 아, 진짜 못하겠다.
안녕, 브이. 정말 내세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말을 하고 싶었어. 근데 왜 그런 줄 알아? 그러면 언젠간 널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까. 그때 만나면 날 알게 된 걸 후회하게 해줄 거야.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아니면 아무 생각도 없었던 거야? 그런 거야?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누구 때문에? 그런데 넌 어떻게 이래? 죽어버렸잖아. 지옥이란 데가 있으면 거기 있기를 바랄게. 불타서 썩어버려라. 개새끼야.
결국 자살이냐? 뭐, 아주 뜻밖의 일은 아니네. 사실 나이트시티 사람 중 절반은 그렇게 가잖아. 특히 괜찮은 사람은. 경찰 시절 내 첫 파트너였던 제이미 쉰도 자기 머리를 총으로 쐈어. 유서도 남기지 않고. 하지만 난 알아. 윗놈들 일처리 방식 때문에 그랬다는 거. 물론 변하는 건 없더라. 괜찮은 경찰 하나가 저 세상 갔다는 거 빼고는. 어쨌든 좋은 곳에 갔길 바란다. 왜?
안녕, 부이. 네가 이 메시지를 들을 일은 없겠지만 살다 보면 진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네. 그치? 그러니까 결국 넌 그런 선택을 했구나. 뭐, 네 선택이니까. 그래도 네 결정에 너만 영향을 받은 게 아니야. 친구들도 영향을 받았어. 아마 넌 너한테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는 생각하지 않았나 봐. 서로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지. 너, 나, 그리고 제키도. 그때까지 잘 있어.
'Cause we lost everything. We had to pay the price. I saw in you what life was missing. Your little flame that consumed my hate. I'm not one for reminiscing, but I traded all for your sweet embrace. 'Cause we lost everything. We had to pay the price. There's a canvas with two faces of fallen angels who loved and lost.